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채권 그 추심하는 신용정보회사하고 어, 법무법인이죠. 그 이제 변호사가 하는 이제 채권 추심하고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신용정보회사, 신용정보 어, 회사, 회사는 아, 채권을 이제 그 채권자한테 위임을 받죠. 위임을 받아서 어, 이제 채권 추심을 하고 어, 회수한 금액에서 어, 한 이십에서 뭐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받을 수가 있겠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이제 회수 수수료를 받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법무법인이라고 하죠. 법무법인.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채권 추심을 하게 되는데, 여기 이제 신용정보회사에서 할 수 없는 이제 소송까지 다 하게 되죠. 근데 이제 법무법인이나 변호사에서 못하는 게 있어요. 이게 재산조사는, 재산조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재산조사가 가능한 그 이제 신용정보 회사에서만 이제 그 재산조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아, 재산조사를 직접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신용정보회사에 있는 이제 하고 이제 협약해서 어, 재산조사를 한 다음에 이제 추심에 들어가기도 하죠. 기본적으로 이제 재산조사가 되지가 않으면은 추심을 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은 이제 개인이든 채무자가 개인이든 법인이든 이분의 재산 상태라든지 신용 상태를 알아야 이제 추심이 가능해지겠죠. 근데 이제 법무법인은 이제 변호사 쪽에서 채권 추심을 하는 이것만 하는 회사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채권 추심만 이렇게 전문으로 하는 회사는 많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제가 볼 때는 크게 돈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은 이 신용정보회사하고 법무법인하고 근본적인 차이가 뭐냐면은 신용정보회사는 소송을 못해요. 직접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려면은 법무사한테 소장을 이제 그 제출을 위임해서 이제 소송 그 서류를 작성을 하든지 아니면 변호사한테 이제 맡겨야 되겠죠. 이제 고객이 맡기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신용정보회사에서는 굳이 소송에 가지 않고, 소송을 뭐 공짜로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소송을 하지 않고 어, 최대한 고객 입장에서 어, 돈을 적게 들이고 어, 추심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법무법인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소송을 직접 하기 때문에, 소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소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송을 하도록 유도를 합니다. 소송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 유도를. 그래서 소송에 갈 필요 없는 것도 소송을 합니다. 그러면은 판결문을 받겠죠. 그 판결문을 받게 해주는 게 공짜냐? 그게 아니죠. 변호사가 변론에 출석을 하고 또 그 소송 과정에 여러 가지 또 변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각종 이제 소송 비용이 드는 거죠. 그러면은 순수하게 법원에 들어가는 소송 비용에다가 변호사한테 들어가는 이제 수임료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러면은 판결문을 받는 데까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추심이 되느냐라는 건데, 사실은 이제 법무법인 같은 경우에는 추심이 되든 안 되든 별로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이 수임료라는 걸 받기 때문에 굳이 추심이 안 되더라도 추심이 되기 전까지 이미 비용을 다 받고 하는, 예, 뭐 추심 여부는 상관이 없고 추심이 되었다. 그러면 뭐 여기에 판결문 받고 추심에 들어가면 또 이제 판결문 받은 상태에서 집행에 들어가려면은 뭐 집행을 공짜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집행 들어갈 때 들어가는 비용까지 다 합치면 예를 들어서 뭐 수수료가 이십오 퍼센트였다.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소송 비용 들어가죠. 소송 비용. 거기다가 수임료, 수임료까지 이렇게 에, 합쳐버리면은 어떻습니까? 백만 원이 회수가 되면은 오십만 원을 가져간다 이겁니다. 오십만 원을 백만 원 채권을 위임을 했는데, 아니 이제 일천만 원을 짜리 채권을 위임을 했는데 백만 원이 회수가 되었다는 거죠. 백만 원 회수가 되었다. 그런데 오십만 원이 고객한테 입금이 되는 거죠. 회수한 금액의 오십 퍼센트가 입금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법무법인이나 변호사한테 위임을 했을 경우에. 근데 신용정보회사 같은 경우에는 소송을 못하기 때문에 법무사한테 들어가는 비용, 변호사한테 들어가는 비용, 이거는 신용정보회사가 가져가는 비용이 아니라 법무사, 변호사가 가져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신용정보회사 입장에서는 고객 확보 차원에서 굳이 어떻게 한다? 법무사, 변호사한테 이렇게 법조치를 들어가지 않고 회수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는 거죠. 방안을 연구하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는 만약에 천만 원을 위임을 했다. 천만 원짜리 채권을 위임을 고객이 했는데 백만 원이 회수가 되었다. 회수가 되었다 하면은 이것도 수수료가 이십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칠십오만 원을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법조치를 들어가더라도 신용정보회사 같은 경우는 법무사한테 위임을 하지 뭐 변호사한테 위임을 잘 안 하죠. 소송이 이제 난이도가 있는 경우에는 변호사한테 위임을 하지만 보통 법무사한테 위임을 하기 때문에 법무사 비용 빼고 하더라도 어 거의 한 칠십만 원 정도, 칠십만 원 정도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이제 법무법인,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진행하는 거죠. 위임을 하면은 위임 받아서 소송하고 집행하고 회수될 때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다고 할 수는 있는데 회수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좀 떨어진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신용정보 회사보다 법무법인이나 변호사들이 아, 법률 지식은 뛰어나요. 그런데 채권 추심은 법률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추심이 진행되는 게 아니고, 보통 뭐 난이도가 있는 그런 채권도 있겠지만은 보통은 사실은 이제 채무자와의 그 관계에서 협상, 그 채권 추심 그 스킬, 법적 지식 이외의 어떤 그 채권 추심 스킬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채권 추심만 하는 그런 곳이 거의 국내에 없습니다. 다 짬뽕으로 하는 거죠. 뭐 이혼 사건이라든지 뭐 형사 사건이라든지 행정 사건이라든지 그리고 민사 문제도 무슨 부동산 관련 문제라든지 많은 문제를 다 다루기 때문에 채권 추심만 특화하기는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소송을 뭐 해주긴 하지만은 문제가 뭐냐면은 굳이 추심이 안 돼도 수임료를 받기 때문에 소송 일단 들어가면은 뭐 소송 과정에서 수임료를 받기 때문에 추심에 대한 애착이 별로 없다. 추심에 대한 애착이 별로 없다. 추심에 대한 애착이 별로 없다. 그러면 신용정보회사는 잘 하느냐? 제가 볼 때는 법무법인이나 변호사보다 나아요. 왜냐면은 여기는 회수가 안 되면요, 생계 유지가 안 됩니다. 생계 유지가. 그래서 어떻게든 회수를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회수를 하려고 한다. 어떻게든 회수를 하려고 한다.
결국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채권 추심은 채권 추심은 법률 지식만으로 안 된다는 거다. 법률 지식만으로 안 된다. 법률 지식만으로 안 된다. 집중력과 노하우, 협상력, 그리고 어, 채권을 보는 눈이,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 채권에 대해 올인할 수가 있어야 돼요. 올인을, 올인을 회수를, 채권 회수를 하겠다라는 어떤 집념. 이게 회수가 되지 않으면은 아, 나는 생계 유지가 안 되니까 무조건 회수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뭐 변호사한테 맡길지 뭐 신용정보회사에 맡길지 그거는 이제 고객분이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어 제가 그 중요한 걸 하나 빨, 어, 놓칠 뻔했는데, 그 이제 채권을 위임하시는 분들이 그 좀 조심해야 될 게, 조심해야 한다기보다는 그 반드시 이제 그 채권을 위임할 때는 재산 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 재산 조사는 하셔야 됩니다. 채권을 추심 우리가 위임을 받을 때, 에, 그 이제 재산 그 조사만 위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재산 조사만 위임 받는 경우가 있고, 아, 채권 추심까지 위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신용정보에서든 법무법이든 법무법인이든 변호사도 위임하는 거든 일단 아, 양쪽 다 위임을 안 하겠다 하더라도 재산조사는 무조건 위임 맡기셔서 신용정보회사에 맡기셔서 재산조사를 한번 받으셔야 됩니다. 왜냐? 아니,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신용정보회사들도 다 재산조사를 하고 어, 채권 추심을 하지 무턱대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채권 추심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으신 일반인이 재산조사를 안 하고 어, 본인이 직접 채권 추심을 하겠다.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죠. 그래서 저는 그 뭐 법무법인의 변호사한테 위임을 하든 신용정보회사, 신용정보회사에 위임을 하든 그거는 아, 본인이 결정할 문제지만은 아, 신용정보회사의 재산조사는 꼭 위임을 하시라. 그래서 재산 채무자나 아, 채무자의 재산조사를 파악한 다음에 직접 추심을 한번 해보시라. 아니면은 그렇게 하다가 좀 힘드시면은 신용정보회사에 위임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